안녕하십니까, 썰래발TV 썰파입니다. 오늘은 쉰네 번째 썰레발로 첫 끗발이 완전 개끝발에 대해서 썰을 한번 풀어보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여러 사람들과 여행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가족들과는 주로 남동생 부부, 처남 부부와 함께 자연휴양림을 이, 삼 개월에 한 번 정도 가는 편입니다. 언젠가 우연찮게 배운 카드 놀이인 훌라를 치자고 하니 이미 남동생은 알고 있었지요. 처음 배우고 가르칠 때는 뭔가 헷갈리고 실수도 많았으나 이제 솔솔 재미가 있습니다. 내 패도 보고 상대방 패도 보며 머리를 굴러야 하므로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근래에는 동생, 처남 가족들과 만날 때마다 백 원짜리로 이 훌라 게임을 자주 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동생은 과거 경험이 많은 이유로 항상 끝발이 좋다며 돈을 자주 땁니다. 그런데요, 다른 사람들은 돈을 잃을 때마다 오늘 완전 개끝발이네 하고 탄식을 합니다. 끝발은 화투나 투정 같은 노름판에서 셈을 점수로 나타내는 단위로서 미세한 차이나 아주 근소한 차이를 말합니다. 비슷한 말로는 운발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한 끗 차이의 비슷한 말로는 간발의 차이라고 말을 하죠. 그 의미대로 머리카락만큼이나 미세한 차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가끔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일을 할 때 처음의 달콤한 성과에 조심하라는 말이지만 실은 노름에서 온 말입니다. 노름꾼은 처음에 순진한 노름꾼을 유혹하기 위해 일부러 잃어주며 미끼를 던집니다. 초짜 노름꾼은 이것을 모르고 덥석 물지요. 처음 조금 따는데 맛이 들려 정신없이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조금씩 조금씩 잃기 시작하여 마침내 본전마저 잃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끝발이 끝발인지 헷갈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 의미는 노름 따위에서 좋은 끝수가 잇따라 나오는 기세를 말하는데 시옷이 들어간 끝발이 맞는 표기입니다. 끝발은 끝과 발이 합쳐진 말이지요. 끝은 끝과 같으며 화투에서는 피나 쭉정이를 말하고 인간으로 말하면 따라지나 마찬가지지요. 따라지라는 말도 노름에서 나온 말로 보잘것없거나 하찮은 처지에 놓인 사람이나 물건을 속되게 이르는 말입니다. 발은 현재는 어떤 알 수 없는 힘이나 세력을 뜻하는 말이지요. 힘이 펄펄 난다의 펄펄, 기운이 팔팔하다의 팔팔과 같은 말입니다. 다른 의미로는 사람이나 단체가 세도와 기세가 당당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끝발이 좋다, 끝발 날린다라고 표현하지요. 예를 들어 아버지가 국회의원이니 끝발 한번 세군, 끝발이 좋은 친구를 두었으니 그에게 부탁해보지 그러나 등입니다. 이것이 의미가 확대되어 권력이나 지위로 상대를 제압한다는 뜻이 되었지요. 그래서 말빨, 오줌빨, 서리빨도 세기가 훨씬 강한 의미를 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발이 붙어 요즘 자주 쓰이는 화장빨, 사진빨, 조명빨, 깔창빨 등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각각 화장, 사진, 조명, 깔창의 도움으로 더 예뻐 보이고 더 키가 커 보이게 된다는 말이지요. 발이란 접미사가 붙어 아름다운 외모를 강조하고 키를 키우는 낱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노름판이 없어지니 발이란 말의 발이 외모를 강조하는 말이 되어 우리 사회에 스며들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베이징대 디테일 경영연구소 왕중추 교수가 이천이십 년 디테일의 힘이란 책을 출간했습니다. 이 책이 중국과 아시아 전역에서 디테일의 돌풍을 일으켰죠. 그는 책에서 성공한 기업과 그렇지 못한 기업은 한 끗 차이라고 말합니다. 디테일은 개인과 기업, 국가의 경쟁력의 결정적인 사실을 여러 가지 사례들로 실감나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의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 소홀히 해왔던 디테일의 위력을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한 끗과 한 끝은 차이는 과연 얼마나 근소한 차이일까요? 물이 구십구 도에서 끓지 않고 백 도에서 끓고 물이 일 도에서 얼지 않고 영 도에서 얼지 않습니까? 이처럼 한 끗 차이로 형질이 변합니다. 부자와 가난은 한 끗 차이라고 하고 합격과 불합격도 한 끗 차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차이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그 한 끗 차이가 엄청난 결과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한 끗 차이는 너와 별 차이가 없다라고 자위하며 얘기하는 것은 패자의 변명이나 승자의 배려가 아닐까요? 어쩌면 한 끗 차이는 감히 넘어설 수 없는 불가능하고 깊고 넓은 먼 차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한 끗의 아주 사소한 작은 차이가 우리 생활 속에서 결국 조직이나 개인의 성패를 좌우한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 내용에 의미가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